오케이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회전 회오리!
뭐 인성 문제 있어?
여기가 어디요?
Nuclear launch detected.
회전!
대나무 헬리콥터!
뭐야, 내 손목뼈 돌려줘요. 몇 도수로 치료했어? 형 도수 높은 거에 약하잖아.
분위기 뭐냐 이 새끼야?
도망가!
형 바늘 안 들어가잖아.
야, 이 개새끼야!
어이어이 1,000원 그렇게 쉽게 주는 거 아니야. 홀쭉이니까 근육 없다고 놀려도 돼?
여름이니 비키니로 준비하셨군요. 좋습니다.
오케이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도망가!
You're the last one. Complete the mission.
편집할 게 없으면 통짜로 올리면 되지 않을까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회전 회오리.
부모샤자 내려. 밖에서 뭐 부서지는 소리 났니는데. 이게 바로 유료 채팅의 가치입니다.
달슈비. 방에 거울이 없어서 그런데 나 지금 얼굴이 쓰라린데.
그거 사실 세입자임.
확인 좀.
헐, 미친. 나 발슈빈데. 피나심. 어떡해? 약점 미음 니은 니은 니을 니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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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을 히 이리 얼굴 까지셨어. 아, 잘생긴 얼굴에 상처 났잖아.
세입자 과자 찾는 소리임.
유.
마, 우리 스장님 상남자다. 저런 거 자빠졌다고 울면서 호해주세요 하는 남자 맞다.
심한 건 아니죠. 살짝 까진 거죠? 그렇죠. 일단 오늘은 뱅종하고 쉬는 게.
비켜. 방송은 전투다. 각 기억대 전투.
형, 피까지 나는 거면 일단 오늘은 쉬고 세입자 대리방송을 시키던지 하는 건 어때? 사장님, 부디 자신의 건강을 생각해주세요. 유유. 뱅송보다 몸이 우선이 돼야 하는 거야. 스튜디오에서 세트한테 안면강타 시계 맞았노. 세입자님 피케님 트래커 하나 들고 튀면 뱅종 쌉 가능. 배에 구멍 뚫렸을 때는
뭐요?
세입자님 피케 거 미션 수락 좀 해주소.
오케이.
잘 봐, 씨발. 이건 나도 할 수 있는 거다.
회전 회오리.
영님 자랑하고 싶냐?